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유채규 원장입니다. 양쪽 눈썹의 비대칭은 어떻게 교정을 하면 좋을까요? 양쪽 눈썹의 높이가 다르면 인상이 흐트러져 보이고 눈도 짝짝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으로 내원하신 육십 대 환자분의 케이스를 통해 짝눈썹 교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왼쪽 눈썹이 오른쪽보다 내려와 있었고 그로 인해 왼쪽 눈도 더 처져 보이는 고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런 짝눈썹 고민이 있으신 분들의 질문 중 하나는 이마 거상으로 당겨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눈썹이 이마에 있으니 이마 전체를 당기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 거상이 항상 정답은 아닌데요. 먼저 내시경 이마 거상으로 눈썹을 교정하는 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헤어라인 안쪽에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작은 절개를 통해 내시경을 넣고 진행을 합니다. 이때 이마 피부와 근육을 골막에서 박리하여 눈썹 바로 위까지 내려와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눈썹을 아래로 내리는 내림근의 기능을 약화시켜 주어서 이마 근육이 눈썹을 위로 당기는 힘이 상대적으로 잘 작용되도록 해주는 것이 이마 거상의 포인트인데요. 이마 거상의 효과로 눈썹이 위로 리프팅되고 양쪽의 정도를 조절해서 짝눈썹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짝눈썹을 교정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 고정점의 위치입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을 쉽게 말하면 눈썹을 잡아당기는 근육을 잘 분리해주고 이마 조직 전체를 위로 들어 올린 다음 이마뼈에 단단히 고정을 합니다. 즉 수술의 조작은 눈썹 근처까지 이루어지지만 최종 위치를 결정하는 고정점은 눈썹이 아닌 헤어라인 부근인 거죠. 결국 이마 전체라는 넓은 판을 멀리서 당겨 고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비대칭 눈썹의 높이를 맞추는 정확도는 조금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짝눈썹이 가장 큰 문제라면 눈썹의 높이를 정확히 맞춰줘야 하는데 고정점이 위에서 이루어지면 변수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반면에 눈썹하 거상은 눈썹 바로 아래 절개를 통해 직접 접근을 합니다. 우리 눈썹 주변에는 눈썹의 위치를 결정하는 두 개의 주된 근육이 있는데요. 이 두 근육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힘을 작용합니다. 이마에 넓게 있는 전두근은 눈썹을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요. 반대로 눈 주위를 동그랗게 감싸고 있는 눈 둘레근은 눈썹을 아래로 내리는 힘에 관여를 합니다. 짝눈썹이 있다는 것은 양쪽 눈썹이 위로 올리는 힘과 아래로 내리는 힘의 균형이 다르다는 의미이죠. 눈썹 바로 아래 피부를 이렇게 절개해서 전두근과 눈둘레근을 먼저 분리를 합니다. 이 분리를 한다는 것의 의미는 전두근과 눈둘레근은 한 덩어리의 근육이 아니고 서로 다른 근육이지만 눈썹 부위에서 두 근육의 섬유가 서로 겹쳐서 얽혀 있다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사람이 눈을 강하게 찡그리면 눈썹이 아래로 내려오죠.
전두근과 눈둘레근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눈썹이 아래로 내려오는 것인데요. 그래서 눈썹하 거상을 수술을 할 때 중요한 과정은 이 두 근육이 서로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지점, 즉 연결 부위를 풀어주는 것입니다. 박리 과정을 통해 전두근은 본래대로 위로 당기는 힘이 있고 눈둘레근은 눈썹을 아래로 내리는 힘이 줄어들게 됩니다. 서로 방해하는 힘을 없애주는 거죠. 눈썹을 정확히 원하는 위치로 올려 뼈를 감싸는 단단한 막인 골막에 직접 고정을 합니다. 아래에서 방해하는 힘이 없으므로 그 위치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건데요. 눈썹하 거상이 짝눈썹을 맞추는데 정확도가 조금 더 높을 수 있는 이유는 수술 목표 지점인 눈썹에서 직접적인 고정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시경 이마거상처럼 고정점을 위에 두는 것이 아니라 눈썹을 직접적으로 교정해 주는 것에 있고, 골막에 고정을 해줌으로써 비대칭 교정 결과를 더 확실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환자분은 두 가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눈썹 비대칭의 교정, 두 번째는 처진 눈꺼풀의 개선입니다. 오른쪽 사진이 눈썹하 거상 수술 한 달째 모습입니다. 아래로 내려갔던 눈썹이 올라갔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제는 왼쪽 눈썹이 조금 더 올라가 있습니다. 이것을 과교정이라고 하는데요. 과교정은 잘못된 수술이 아니라 눈썹이 어느 정도 내려올 것을 미리 계산해서 살짝의 과교정하는 의도된 계획입니다. 골막에 봉합을 해줄 때 묶는 힘이라는 게 생기는데요. 묶어서 고정을 하는 것은 세게 할수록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그 힘이 크기 때문에 약간의 과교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할 때 고정을 해주는 그 위치가 변하지 않도록 딱 고정을 해두는 것이 정적인 고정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움직이지 않게 붙잡아 두는 거죠. 조직이 어느 정도 이완될 것을 고려해 과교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환자분의 수술 목표 첫 번째, 눈썹의 비대칭은 해결이 되었고, 두 번째 목표인 눈꺼풀 처짐 개선을 위해서는 왼쪽을 오른쪽보다 조금 더 절제해 주어 처짐의 차이를 줄여 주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짝눈썹 교정을 위해 이마거상이 유일한 정답은 아닙니다. 분명 눈썹 리프팅의 효과도 있지만 비대칭을 정밀하게 맞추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이마거상이라는 수술 자체의 한계라기보다는 애초에 고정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눈썹하 거상은 눈썹 바로 아래를 절개해 진행하면서 전두근과 눈둘레근을 충분히 박리해 주어 올리는 힘은 살리고 내리는 힘은 줄여준 다음 눈썹의 위치를 골막에 직접 고정해 두기 때문에 비대칭 눈썹 교정에 있어서 더 정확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동시에 방금 보여드린 환자분처럼 눈썹 비대칭과 눈꺼풀 처짐이 함께 있는 경우에도 두 가지 문제를 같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상 강남테라성형외과 유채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